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오늘 함께 예배하는 교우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빕니다. 어, 무더위로 고생이 많으시죠? 네, 놀라운 사실은 오늘이 입추라는 겁니다. 네, 가을이 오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견뎌주시기 바랍니다. 성경학교와 전교인 영상예배로 인해서 우리 성인부가 오롯이 한자리에서 예배하는 것이 삼 주 만입니다. 그래서 더욱 이렇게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하는 것이 기쁨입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예배하는 것이 기쁨입니다. 네. 네. 오늘은 성령과 십계명 세 번째 설교를 나누고자 합니다. 같은 제목으로 세 번째 말씀을 나누는 것인데 본문은 모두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로 같습니다. 네, 그만큼 십계명에 있어서 이 도입부로서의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과 이 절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우리 기독교의 구분과는 달리 유대교에서는 이 부분을 십계명 일 계명으로 정하고 있고, 우리 기독교에서의 일 계명, 이 계명을 하나로 묶어서 이 계명으로 볼 만큼 이 본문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십계명이라고 하는 열 가지 계명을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탈출한 역사적 사건, 그 맥락 속에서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해방하신 역사적 사건과 십계명을 우리가 함께 이해해야 하며, 결론적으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은 이집트라고 하는 강대국에 대해서 대조, 대항, 대안 공동체로서 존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에 오늘 우리 기도문도 그랬는데요. 회중공동 기도를 칼 바르트가 쓴 기도문인데 이십 세기의 위대한 신학자입니다. 그가 한 유명한 이야기 중에 하나가 한 손에는 성경을, 한 손에는 신문을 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거룩, 즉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하고 종교 생활에 매진하는 것처럼 개인적이고 영적인 차원에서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사회, 정황, 환경, 좀 어려운 말로 context 안에서 구체적인 실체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고, 그럴 때만이 우리의 믿음과 또 우리가 이야기하는 구원이 역동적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을 히브리서 기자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여러분 또 저의 신앙이 또 새사랑 공동체의 신앙이 그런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이야기할 때 항상 두 가지 차원, 자유와 책임, 권리와 함께, 자유와 책임과 함께 권리와 의무를 동시에 이해해야 됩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자유이고 축복이며 권리이지만 동시에 책임이고 의무이며 사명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쉽고 가벼운 멍에라고 하는 알듯 모를 듯한 말씀으로 표현해 주십니다. 성경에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을 꼽으라면 아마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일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잘 어울리는 말씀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근데 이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이어지는 말씀을 우리가 유념해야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화면을 보면서 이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참, 참된 안식과 쉼을, 평화를 주기 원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놀랍게도 그분이 지시라고 하시는 멍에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그 멍에가 무엇일까요? 영어로 하면 요크이고요. 헬라어로 하면 쥐고스입니다. 사전적 의미는 두 마리의 소나 나귀 등에 얹어서 쟁기와 수레를 끌게 하는 목재 도구를 뜻합니다. 이처럼 멍에라고 하는 것은 두 짐승을 하나 되게 하는, 즉 부르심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친교와 사귐이며 이를 통해서 하나의 사명, 하나님의 의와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을 뜻합니다. 어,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 홈페이지에 가면 새사랑 새사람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고 거기에는 우리 공동체 지체들의 인터뷰를 담은 기사가 지금 하나 올라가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에 신정희 형제 두 번째 글이 올라갈 텐데요. 그 강동희 형제 편을 제가 읽으면서 어, 제가 인상 깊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유진아 자매가 소방관으로서의 고충이 무엇이냐라고 질문했을 때 당연히 어떤 부상이나 위험에 대한 두려움, 공포가 아닐까 답을 했는데 사람이다. 특히 동료들이다. 동료 간의 갈등, 이것이 소방관으로서의 가장 큰 고충이다라고 하는 그 글이 대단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대단히요. 신앙생활 역시 마찬가지일 때가 있습니다. 함께하는 공동체가 우리에게 큰 힘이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동체와의 사귐 없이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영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도 많은 것이 사실이죠. 목사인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때때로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져야 될 멍에, 그것은 두 나귀나 두 소 위에 얹어서 함께 수레와 또는 쟁기를 끌게 하는 목재 도구라는 뜻처럼 예수님은 우리가 져야 될 멍에 중에 하나가 성도의 코이노니아이고, 이 코이노니아를 통해서 이웃과 세상을 향한 디아코니아, 봉사와 섬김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안에서 비로소 우리에게 진정한 쉼과 안식이 허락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 놀라운 것은 이 주님이 약속하신 이 쉼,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라고 했을 때 이 쉼이라고 하는 것이 그 뜻이 단순히 어떤 육체적인 쉼, 마음의 평화를 넘어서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삼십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볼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 삼십 절. 화면이 없으면 제가 한번, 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이제 쉽고라고 번역된 헬라어가 클라오, 클라오마이인데요. 한글로는 쉽고 아주 단순하게 번역이 되는데 헬라어 사전으로 클라오마이를 찾아보면 뜻이 복잡합니다. 고용된 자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다라는 뜻입니다. 클라오마이. 내 멍에는 쉽다 했을 때 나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자들에게 내가 필요한 것을 공급해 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 멍에는 쉽다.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우리 오늘 어린이부 설교 때 들었던 모세일 것입니다. 모세는 히브리서 저자가 표현한 대로 가장 위대한, 그리스도 이전에 가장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그 사명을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고 가나안 땅 앞까지 데려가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공급해 주셨죠. 그래서 모세는 어찌 보면 그 일을 아주 쉽게 감당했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가벼움이라고 번역된 엘라우노라고 하는 단어는 바람의 힘으로 배를 밀다라는 뜻입니다. 바람의 힘으로 배를 밀다. 맞바람을 맞으면서 노를 저어서 목적지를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목적지를 향해서 돛을 달고 가는데 뒤에서 바람이 불어오는 거죠. 내 멍에는 쉽고 가볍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인생의 닷이 되시고 주님은 우리의 인생의 돛이 되십니다. 우리가 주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할 때 풍랑 중에도 파손하지 않도록 단단한 닷이 되시며 또 그 바람으로, 고난이라고 하는 바람을 통해서 더 멀리 항해할 수 있도록 단, 단단한 돛이 되십니다. 여러분 모두가 주님의 그 은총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십계명을 통해서 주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분부하신 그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십계명은 출애굽한 히브리 백성이 광야를 통과해서 도달하게 될 가나안에 건설하게 될 그 새 나라의 토대가 무엇이어야 함을 말해주는 것이라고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배운 대로 제이의 이집트를 가나안 땅에 건설하기 위해서 출애굽한 것이 아니라 이집트와는 정반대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그들을 구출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십계명이라고 하는 것을 단순히 개인 윤리의 차원에서만이 아니라 사회 윤리적인 차원에서 함께 고찰해야 됩니다. 지난주에 저희 가족들 휴가를 갔다 왔는데요. 아이들과 함께 성경학교 때 또는 성경학교 전후로 지금 배우고 있는 이 설교 내용들을 더 이렇게 심화하기 위해서 드림웍스에서 천구백구십팔 년에 만든 이집트 왕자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을 같이 봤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 보여줬는데 막상 저와 아내가 더 몰입해서 <laughs> 그 영화에 집중하게 되었는데요. 그 영화를 보면 모세와 모세의 이복 형제이자 이집트의 황제인 람세스의 그 심리적인 갈등이 잘 묘사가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히브리 백성을 놓아달라고 자신의 형제 람세스에게 요청하죠. 물론 람세스는 거부합니다. 그러자 열 가지 재앙이 순서대로 닥치지만 람세스는 고집을 꺾지 않은 채 모세에게 왜 히브리 백성을 놓아줘야 되냐? 왜? 라고 묻습니다. 둘만의 대화에서요. 그때 뭐 성경엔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그 영화에는 모세의 답, 람세스를 향한 모세의 답, 왜 네가 이 히브리 백성을 풀어줘야 하는지에 대한 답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어떤 왕국도 노예를 학대하는 것으로 세워져선 안 돼. 형, 그 어떤 왕국도 노예를 학대하는 것으로 세워져서는 안 돼. 즉 이 결정이 단순히 이스라엘만을 위한 결정이 아니라 이집트를 위한 것이기도 한다는 거죠. 이집트도 달라져야 돼. 노예를 학대해서 왕의 황제의 권위와 권력과 번영을 이루어가는 것은 옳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권능으로 히브리 백성을 이집트로부터 구출하셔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피라미드로 상징되는 것처럼 꼭지점에 있는 일 퍼센트를 위해서 구십구 퍼센트를 억압하고 착취하는 불의한 권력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정의가 살아 숨쉬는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구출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이집트는 역사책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와 현실은 어떻습니까? 특별히 그 가운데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사회는 어떻습니까? 감히 말씀드리면 현대판 이집트와 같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일곱 번째로 삼십 오십 클럽에 가입한 나라입니다. 삼십 오십 클럽은 오천만 명 이상의 국민이 있는 나라 중에 국민소득 일 인 소득 삼만 불을 돌파한 일곱 번째 나라라고 하는 거죠. 단기간에 민주화와 경이로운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우리가 결코 그 화려한 이면에 감춰져 있는 어두운 측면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여전히 십오 년 연속으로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자살률입니다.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은 그 원인으로 우리 사회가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불평등 사회라고 하는 것을 꼬집습니다. 우리 사회가 얼마나 불평등한 사회일까요? 우리나라 전체 자산 중에 상위 일 퍼센트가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육 퍼센트이고요. 상위 십 퍼센트가 차지하는 비율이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반면에 하위 오십 퍼센트는 전체 자산의 이 퍼센트만을 갖고 있습니다.
부동산 불평등은 훨씬 더 심각한데요. 상위 일 퍼센트가 대한민국 면적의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상위 십 퍼센트가 대한민국 면적의 구십칠 점 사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하위 구십 퍼센트가 나머지 이 점 육 퍼센트를 나눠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경제학자인 프랑스인 토마 피케티의 그 베타 지수라고 하는 것을 넣어서 대한민국의 불평등 지수를 이렇게 평가해 보면 자본주의 역사상 가장 심각한 상황이고, 최근에 제가 본 기사 중에 하나는 이천구 년부터 십 년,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때 국무총리를 역임했던 저 서울대 총장인 정운찬 총장의 동아일보 기사에 한국이 지금과 같은 양극화를 방치해 놓는다면 한국 사회는 파탄할 것이다. 그 보수 정권에서 경제학으로 경제부총, 국무총리를 역임했던 사람의 진단입니다. 지금 같은 경제적 격차를 방치하면 우리 사회가 파탄 날 것이다. 이처럼 한국 사회는 현대판 이집트와 같으며 피라미드의 축소판과 같은 최악의 불평등 사회입니다. 그러하기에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책임은 더더욱 크며, 반대로 말하면 지금과 같이 심각한 한국의 불평등의 이후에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무책임도 큰 몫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십계명의 아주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자유와 해방과 함께 평등입니다. 왜냐하면 불평등이야말로 누군가의 자유를 끊임없이 침해하고 탈취하기 때문이죠. 그러하기에 자유는 평등과 함께할 때 비로소 지속 가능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십계명의 육 계명, 칠 계명, 팔 계명은 겉보기에는 아주 초보적인 수준에서의 윤리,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초보적인 수준의 윤리를 다루고 있는 것 같지만 그 이면을 열어보면 사실 대단히 깊은 평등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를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육 계명은 대단히 중요한 계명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육 계명의 중요성을 간과합니다. 아마도 자신이 어길 확률이 가장 적은 계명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수님도 이 육 계명에 대해서만큼은 새롭게 해석을 해주시죠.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제가 이십일 절을 읽고 이십이 절 여러분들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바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아멘. 저 무서운 말씀이죠. 예수님은 육계명을, 육계명의 살인이라고 하는 것을 감정적인 폭력, 언어적인 폭력으로 확대해서 해석하시는 것이고, 너희가 이것들을 행했을 경우에 육계명이 말하고 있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차적으로 분노나 막말, 폭언과 같은 행위가 누군가의 인격과 영혼을 파괴하고 지울 수 없는 생채기를 남기고, 그렇기 때문에 넓은 의미에서 살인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서 그러한 감정적, 언어적 폭력이 빈번하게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정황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까지 우리들에게 묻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구조화된 힘의 불균형입니다. 구조화된 힘의 불균형 안에서는 폭언과 분노, 갑질과 막말은 빈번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부당한 것은 부당한 행위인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저항할 수 없는 고착화된 힘의 불균형. 바로 이것 안에서는 육계명은 결코 준행될 수 없는 계명입니다. 칠계명 역시 마찬가지죠. 간음하지 말라, 부부간의 정결을 지켜야 한다라고 소극적으로 이해할 수 있겠지만, 넓게 보자면 성별 간의 힘의 불균형에서 발생하는 차별과 성적인 폭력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칠월 십구일 충남 서산에 있는 공군 이십 전투 비행단에서 스무 살의 여군 부사관 강모 하사가 자신의 관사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 사건이 더 안타까운 것은 바로 그 관사, 같은 관사에서 작년 오월 이십일일에 이예람 중사가 모 상사의 성추행과 부대 내 묵살, 그리고 이 차 가해 등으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관사에서 작년 오월 십구일 날 일어난 자살이 다시 올해 칠월 십구일 날 반복돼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팔 계명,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는 계명 역시 앞서 이야기한 대로 고착화되고 점점 심화되는 경제적 양극화를 도둑질이라고 하는 계명으로 우리는 이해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십계명은 남녀노소, 빈부, 고아와 같이 모든 인간 군상들이 서로 존중하며 살아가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러한 차별을 낳는 격차를 해소하고 힘의 균형을 이루도록 정의로운 행동을 해야 한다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평등이야말로 십계명을 준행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토대입니다. 달리 보자면 지금 대한민국 사회라고 하는 것은 집단적으로 십계명을 준행하지 않고 있는, 아니 십계명 자체를 폐기하고 있는 그런 사회가 점점 되어져 가고 있고, 이제 그런 사회는 굳이 종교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앞서 여러 경제학자들이 말한 대로 그 사회의 결말은 역사적으로나 경제 이론적으로나 파멸과 종국이 비극적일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희망이고 그들에게 어떠한 사명과 부르심이 요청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 그리고 하루 본문이 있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구 절이었는데요. 새번역 번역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빛의 자녀로서 사십시오. 빛의 열매는 순수한 선과 정의와 진실입니다. 아멘. 빛의 열매는 순수한 선과 정의와 진실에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정의의 기초는 선, 착함입니다. 여러분, 착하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저도 착하다는 것이 무엇인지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생각해 보다가 모질게 행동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모질다는 것은 고통과 아픔을 외면하는 것이죠. 저도 아이들을 혼낼 때 가끔 모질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 훈육을 위해서 어쩔 수 없는 행동이었다고 스스로 합리화하지만 결코 옳은 행동이 아닙니다. 눈앞에 내가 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타자의 고통에 눈 감아버리는 것, 그것은 착한 것이 아닙니다. 맹자는 착함이라고 하는 것은 불인지심이다. 즉 생명을 가진 모든 것의 고통을 차마 외면하지 못하는 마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지 못하는 착함에서 착함이 정의, 구조적인 불평등을 바로잡는 정의로까지 발전해야 되고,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실, 알레세이아. 오늘 성경에는 진실이라고 번역되는데요. 헬라어로는 알레세이아, 진리이죠. 단계적입니다. 착함은 정의로, 정의가 하나님의 진리를 이룬다라고 하는 거죠. 빛의 열매는 선함과 정의와 그리고 진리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 빛의 열매를 우리들에게 생생하게 보여주는 초대교회의 인물이 있습니다. 말씀 거의 마무리되어 갑니다. 괜찮습니다. 바나바라고 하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구브로 출신, 키프로스 출신의 요셉이라고 하는 인물이죠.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그 바나바 요셉을 이렇게 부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하다. 그렇죠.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타인의 고통을 차마 외면하지 못하는, 모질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정의를 실현하는 데까지 나아가죠. 어떤 행위를 하죠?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자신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게 되고, 단순히 사도들은 그걸 가지고 큰 교회를 짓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 공동체 안에 가난한 사람들이 없게 됐다.
정의가 구현된 것이죠. 불평등이 해소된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지속되지 못했지만 그 순간 바나바는 하나님이 주신 착한 마음 그리고 정의를 향한 헌신을 통해서 예루살렘 공동체 안에 평등을 실현한 것이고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알레세이아를 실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사도들이 별명을 붙여주죠. 너는 바나바야. 바나바는 히브리어고요. 헬라어로 하면 위로의 아들이란 뜻이거든요. 위로의 아들. 근데 위로라고 하는 단어가 파라클레시스입니다. 파라클레시스 하면 여러분 어디서 들어보신 것 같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요한 사도가 성령의 이름을 붙입니다. 성령은 보혜사다. 보혜사가 파라클레토스입니다. 두 단어는 모두 파라칼레오라고 하는 어원에서 비롯되죠. 즉 위로의 사람이라고 번역한 건 대단히 소극적으로 번역한 거고요. 적극적으로 말하면 바나바 그는 성령의 사람이야. 바나바 그는 성령의 사람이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의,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오늘 우리를 예배 자리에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땅히 따라야 될 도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정의로우시며 진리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할 뿐 아니라 그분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야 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이 예배는 착함과 정의 그리고 진리의 원천이 돼야 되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선과 정의, 진리의 열매를 맺게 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시작되는 한 주의 삶이 그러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신 시내 산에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하나님과 십계명을 중심으로 계약을 맺은 이스라엘 백성처럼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 다시 한번 십계명의 말씀의 그 뜻과 의미들을 밝히 드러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바나바와, 바나바와 같이 착함의 열매를 맺고 또 정의의 열매를 맺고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주님의 멍에를 기꺼이 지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그 쉽고 가벼운 주님께 고용된 자에게 필요한 자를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며 그가 가는 그 길에 바람이 되어 주셔서 순풍으로 항해할 수 있도록 하시는 그 은총을 우리 성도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